자, 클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클로봇이 최근 며칠간에 계속해서 약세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번 9월달 들어서 엄청난 반등세, 한마디로 이제 신고가 랠리로 간 상황인데, 사실상 그래서 이번 조정에서 물량들 실수로 정리하신 분들 좀 굉장히 많으실 텐데, 우리가 지금이라도 다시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을지, 더 나아가서 주가가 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까지 좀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제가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추가로 물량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랑 주가를 크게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는 목표 구간까지 전부 다 잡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클로봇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들은 영상에서 좋아요 버튼까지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클로봇 최근 영상에서 계속해서 주가가 지금 크게 밀리고 있었지만은 절대로 물량들 정리하시면 안 된다, 큰 낭패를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계속해서 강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제가 8월 달에 올려드린 영상이 그대로 지금 증거자료로 남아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제가 8월 22일 주가 확인해 보셨나요? 제목 내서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 흐름을 감히 예언해 드린다고까지 제가 자신있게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실제 영상 날짜까지 보시면은 8월 22일인 거 그대로 확인되시죠? 자, 그래서 제가 이때 영상에서 뭐라고 강조를 드렸냐면은, 결국에 이번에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이 거래량, 한마디로 세력들의 물량을 매집한 흔적이 그대로 고스란히 남아있고, 이 조정 구간에서는 매도가 일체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이 매물대 안에서 조정받으면은 물량들 더 우리가 매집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영상 내에서 몇 번이고 강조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 보시면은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 찍고 나서 주가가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최근에 돌파를 못했던 상단 매물대, 개인들의 매물대까지 전부 다 돌파를 해주면서 이제는 완벽하게 신고가 랠리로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가서 최종적으로 상승이 끝나려면은 결국에는 이 바닥에서 매집된 물량들, 한마디로 세력들의 물량이 최종적으로 매도가 나가야지만 상승이 끝납니다. 한마디로 동일한 거래량이 크게 크게 터지면서 나와줘야지만 고점이 찍히고 내려간다는 거죠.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주가가 지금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거래량이 똑같이 나오는 이런 흐름을 확인하고 나서 그때 매도 타점을 잡아 나가셔야 된다. 자, 그런데 이 매도가 언제 나갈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력들이 물량을 잡아갔던 매물대를 공략하면서 특히나 제가 물량을 잡아갈 때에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제가 물량을 잡아가는 근거와 이유를 제가 대응 문자로 좀 그대로 발송해드리면서 도와드리고 있었던 상황인데, 제가 이때 정확하게 1월 2일 날 목요일에도 제가 클로봇 말씀드리면서 시초가 갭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매물대 돌파 시에 물량들 다시 한번 잡아가자라고 제가 가격까지 기재해서 대응 문자 챙겨드린 거 분명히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도 실제 차트를 보시면은 정확하게 제가 12월 달에 주가가 한번 크게 빠졌지만은 거래량을 장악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한 자리에서 크게 상승 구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한 자리에서 우리가 물량들 잡아갖고 매수하자마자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서 최소 우리가 못 먹었어도 50에서 많게는 80% 이상의 수익을 달성한 바가 있는데, 자, 이렇게 세력들의 물량을 쥐고 있는 매물대 근처에서 물량을 잡아가니까 큰 수익 구간 달성할 수가 있는 그런 것을 실제로 볼 수가 있고, 자, 이제는 우리가 매도 타이밍까지 제가 함께 잡아갈 거니까 이번에 저랑 함께 마지막 수익 구간까지 좀 함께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연락처가 확인되실 겁니다. 5646-8354 제 개인 연락처니까 저장 한 번씩만 해주시고, 이번에 제 연락처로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꼭 보내주세요. 저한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이번 상승 구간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방향성 잡아드릴 거고, 수익 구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다시 한번 대응 문자 발송해 드릴 거니까 쉽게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지금 보다시피 제가 매수 타점 중간에 한 번 더 잡아드리면서 계속해서 지금 방향성 동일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만 그대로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크게 수익 구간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이런 대응 문자는 아무한테나 보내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챙겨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께서도 저랑 함께 매매를 하시려면은 일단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기를 바라겠고, 구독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영상 바닥에 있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 그 바로 옆에 있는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되는데, 요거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잠시만 영상 일시정지 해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하신 다음에 저희 채널 구독하셨다라고 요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줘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오늘 이후로 우리가 최대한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는 대응 전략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전부 다 대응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들고 있는 종목들 최대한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전략 꾸준하게 여러분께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께서 제 문자만 받아보시면은 쉽게 수익 구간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다는 건데, 자, 그런데 진짜로 제가 보내드린 이런 대응 전략들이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가 있는 내용들인지 사실상 이런 것들은 여러분께서 실제 눈으로 확인하시고 따라오시는 게 맞기 때문에 제가 최근 종목을 통해서 어떠한 종목들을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었는지를 제가 다시 한번 예시 종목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좋은 사람들 이 종목을 보시면은 지금 올해 6월 달부터 시작해서 정말 현재까지 어마어마한 단기 폭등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저는 실제 저희 구독자님들께 함께 이번 7월 달 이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해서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지금 우리가 단기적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70%에 가까운 수익률을 함께 지금 달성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지금 말로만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누가 다 말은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믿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자, 하지만 저는 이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여러분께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저는 유튜브 즉 방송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저는 그대로 남아 있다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여러분께 올려드렸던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정확하게 7월 31일 제가 7월 말에 여러분께 찍어서 올려드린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제가 이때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분명히 문자로 오전장에 시초가 단타 종목 말씀드리면서 제가 좋은 사람들 우리가 물량들 잡아가셔야 된다고 분명히 대응 문자 보내드렸을 거예요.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실제로 지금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이고, 제가 시초가 갭상승 준비하는 모습에서 우리가 1550원 이하 가격에서 공략해봅시다라고 제가 오전장에 보내드린 문자가 그대로 지금 영상에 남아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영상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죠. 지금 물량들 잡아갔던 거래량 터진 요 매집봉을 다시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돌파가 만들어진 시점에서 시초가로 잡아갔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중간중간에 팔았다라고 해도 최소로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50에서 많게는 70%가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이 매수만 제대로 잡더라도 쉽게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리고 있는 거고, 결국에 지금 물량들 잡았을 때 터졌던 거래량의 사이즈 보시죠. 이렇게 거래량 크게 터트리면서 물량들을 매집했고, 지금은 이제 물량들을 매도하는 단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이제 쏟아져 나오는 포인트 우리가 맞춰가지고 지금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천천히 물량들을 줄여나가시면서 이제는 우리가 수익 구간을 가져가는 포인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실제로 제가 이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 다시 보여드리자면은 정확하게 제가 7월 달에 영상 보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구독 문자 보내주셨던 여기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던 문자 전송 내역 그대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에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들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단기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우리가 쉽게 물량들 잡아갈 수 있게 정확한 매수 타점이랑 가격까지 정확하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5646-8354 이 전화번호만 그대로 저장해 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구독 이 두 글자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우리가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 우리가 쉽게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매일같이 좀 챙겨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일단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는 단기 급등 종목들은 시초가 매매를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크지가 않습니다. 나는 좀 매수가 힘들다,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타점들 잡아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일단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제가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 맞춰가지고 한 번 더 매도 대응 문자는 제가 좀 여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한 번 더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니 뭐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는 단기 급등한 자리에서 그냥 따라잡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매수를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냥 확실하게 누구나 공략하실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쉽게 따라오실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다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영상 또 한번 보시면은 지금 정확한 게 8월 7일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추천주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지금 제가 보다시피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보내드렸냐, 지금 바로 에머리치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제가 8월 5일 화요일에 시초가 갭상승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대 돌파 시에 물량들 잡아가는 이런 시초가 종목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좀 자세히 보시면은 정확하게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물량들을 매집했던 매집봉 만들어졌고, 이 매집봉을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우리가 물량들을 잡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아갔기 때문에 단기간에 또 마찬가지로 수익 구간이 최소 30%에서 40% 이상 일주일도 안 돼서 발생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작이 뭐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미리 이런 식으로 시초가 공략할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꾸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좀 어떻게 좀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될지, 매도는 좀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좀 고민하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금 구간 혼자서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에서만 매수가 들어가시면은 쉽게 수익으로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매수부터 제대로 들어가셔야지만 나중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는 정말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일단 매수를 들어갈 때 물리고 시작하면은 매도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매수가 어려운 거지 매도는 수익이 났을 때에는 굉장히 쉽게 우리가 매도까지 들어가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지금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시초가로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매수가 전부 다 지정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마찬가지로 동일한 양식으로 제가 한 번 더 타점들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들 잡아갈지, 목표 수익률은 얼마나 가져갈지 상세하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바로 확인해 주시고 5646-8354 저장 한 번만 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대형 문자 보내드린다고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특히나 구독 문자 보내지 않으시고 댓글로 보내달라고 하셔도 제가 좀 보내드릴 수가 없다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와의 좀 약속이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형 문자까지 함께 챙겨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나가시면서 저희 채널 함께 좀 성장해 나가는 도움을 주신다고 하면은 서로 윈윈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은 앞으로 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구독 말씀드리고 이왕이면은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분석까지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내용들을 정리해 드리자면은 현재 지금 클로봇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서 사실상의 매물대 전부 다 돌파하고 이제는 신고가 랠리로 향해서 좀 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당장 주가가 많이 올라간다고 해서 미리 수익 본다고 일찍 팔아버리지 마시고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번 상승 과정에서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사실상 물량 매집이 크게 들어온 상황인데 지금 터진 거래량을 보시면은 아직까지 이 물량 매집의 반의 반도 출회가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이 물량들이 전부 다 거래량으로 쏟아져 나와야지만 최고점 구간에서 세력들도 물량들을 정리하고 시세를 종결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거래량 기준으로 여기 상단 보이시는 거래량 확인되시죠? 대략적으로 4천만 거래량인데 이번 상승 구간에서 4천만 거래량 이상 터지는 구간이 만들어지면은 이 캔들을 보시고 우리가 매도를 준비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는지를 체크를 하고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 우리가 가격으로 잡으면은 요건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물량들을 매집한 물량이 매도가 나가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공략하셔야지만 우리가 최고점에서 물량들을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숙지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내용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가는 영상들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서 도움받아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